Ooh, yeah. I love to wake up in the morning, but keep dreaming without warning. The day is gone. And sometimes I take a walk, then I forget about the clock. I can slow down. My friends are sitting laughing.
대부분의 보호자들은 모든 아이들이 친하게 지내길 바라며 그것이 사회화가 잘 된 아이라 착각합니다. 그러나 사실 아이들의 세상은 그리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아이들의 세상에 룰이 있고 아이들의 언어가 있습니다. 아이들의 눈으로 아이들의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을 기를 수 있는 보호자님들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을 시작합니다. 달래네 아이들이 아침부터 사모님을 만나 뭐가 그리 좋은지 연신 꼬리를 흔들어댑니다. 자율급식을 시작하면 변이 물러주고 설사를 하게 되는데 달래는 아침부터 설사를 시작했습니다. 며칠 봤다고 엄마부터 반기는 아이들. 직원들이 아침 일찍부터 챙겼지만 누구보다 사모님을 기다리고 반기는 것 같죠? 아이들도 연구소 서열을 누구보다 정확하게 아는 것 같습니다.
감자가 쏠망쏠망 하던데. 양파.
감자와 노는 듯 보이지만 슬슬 불만을 보이는 달래. 지금부터는 더 세심한 관찰이 필요해집니다. 아띠가 산책하러 나오자 쏜살같이 달려와 머루를 지키며 경계하는 달래. 덩치가 아무리 차이가 나더라도 모성을 이길 수 있는 건 없나 봅니다. 한참 돌 씹을 나이, 어디서 난 잣방울 조각일까요?
누구?
나니가 처음 보는 아이들이 있으니 견사안을 쳐다봅니다. 적개심이 하나도 없는 나니. 달래가 다가와 나니를 확인하고는 안심하고 돌아서네요. 견사에 사모님이 달래네 아이들을 챙기고 있으니 몰려든 신비네와 화풍, 난, 양. 아이들이 긴장하지 않도록 해줍니다. 참 기특한 아이들입니다.
달래에게 안심하라 신호를 보내는 신비. 풍이는 쓸데없이 낯선 짐승을 보고 헛짖음을 하고 있네요. 양파와 감자는 화들짝 놀라서 숨어버립니다. 견사의 아이들이 반응하지 않는 헛짖음, 긴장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알려주기만 하면 됩니다. 신발끈을 무는 아이들, 방심하면 신발끈은 끊어지고 맙니다. 이럴 때는 안 된다고 혼내는 것이 아니라 가만히 손으로 거절의 의사를 표시하고 대신 가지고 놀 것을 주어 신발끈은 가지고 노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기만 하면 됩니다.
엄마 장난감 가져올게. 기다려, 기다려.
이제 장난감을 가지고 놀 시간입니다. 물고 놀 것과 아닌 것을 구분 지어주는 방법은 이렇게 쉽습니다. 장난감을 가지고 놀아본 적이 없는 달래는 먹을 것처럼 물었습니다. 하지만 머지않아 장난감이라는 것을 알고 가지고 놀게 될 겁니다.
달래야, 그거 먹을 거 아니고 장난감인데 숨겨놓고 싶어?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직원들 품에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많은 보호자들이 하는 실수를 하고 있는 박주임은 무엇을 실수하고 있을까요? 신발끈을 물고 놀지 않도록 해야 하는데 혼내지 않아야 한다는 기준만 생각하고 방치하고 있네요. 교육은 매 순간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깨갱 소리가 났습니다. 다행히 말리느라 중단된 촬영. 수컷인 감자는 양파에게 벌써 양보하고 있습니다. 어미 없는 감자는 누가 양보해야 하는지 벌써 알아버렸나 봅니다. 모든 아이들의 변이 정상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백신을 접종하기로 했습니다. 백신은 항상 즐거운 기분으로 놀이가 될 수 있도록 기분 좋게 맞아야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말없이 간식으로 즐거움을 주며 착실히 보조하는 서 팀장님, 역시 최고입니다.
Morning, but keep dreaming without warning, the day is gone.
And sometimes I take a walk, then I forget about the clock.
방대로 하지 않는 이유가 뭐야?
I can slow it down.
어쩌라고?
My friends are sitting laughing, but I just keep on napping.
어쩌라고?
They're knocking on my door, but I'm knocking them down.
일단은 안아도 될게.
They say I'm acting crazy, but I just wanna lie in the sun. Whoa, lie in the sun.
사람에게 의지하고 기대는 감자와 양파, 아직 사람을 배우며 사랑해야 할 시기입니다.
감자, 양파.
지금부터 이 영상을 몇 번이고 돌려보시길 바랍니다. 다견 가정에서는 특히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사모님과 놀던 달래가 샘이 납니다. 이것은 노는 것이 아닙니다. 감자의 비명소리, 그리고 견사로 도주하는 감자. 이런 방식은 어린 강아지가 처음 나방이나 개구리를 잡는 방식과 동일합니다. 서서히 힘을 빼고 저항을 없앤 뒤 차근차근 죽여나가는 과정과 동일합니다. 감자가 누워서 저항하는 건 위험하기 때문이며 감자로선 살아남기 위한 최선의 대응일 뿐입니다. 견사의 연구소 대장인 희우가 짖습니다. 아빠 위험해! 허나 달래는 무리 생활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이제 사람이 개입하여 분리해야 할 시기가 왔습니다. 더 이상 두고 보면 사람이 없을 때 감자와 양파는 죽고 말 겁니다. 도시에서의 산책 중 달래와 같은 상황을 수없이 목격합니다. 견주들은 그것을 놀이라 생각하며 웃고 떠들고 애견 카페에서는 물림사고나 사망사고로 이어지지만 그 책임은 업체 관리인이나 상대 견주에게 묻기 바쁩니다. 누구의 책임일까요? 결국 보호하지 못한 보호자의 책임이라는 교훈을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결국 감자는 사모님 옆에서 도움을 요청하고 보호를 요청합니다. 어미가 있는 머루는 환경이 바뀌어도 적응해 나갈 수 있지만 감자와 양파는 환경을 바꾸면 다시 적응하기 힘들어지기에 어쩔 수 없이 달래와 머루를 카페로 격리해야만 했습니다. 산책 시에는 머루만 양파와 감자랑 놀게 하여 소속감을 주고 달래는 첫 하네스 산책도 시작해봅니다.
마루야. 달래는 쉬하고 머루는 응가하고. 마루야.
들어가자. 마루야, 들어가자.
아직도 여기가 불안한 달래. 낑낑대며 구석진 곳을 찾아봅니다. 이럴 때는 아이에게 산책이 부족한지 필요한 것이 있는지 물어보고 달래주는 것을 우선으로 안심시켜 주시면 됩니다. 엄마가 있으면 안심이 되는 머루. 우리 인간도 안정 애착이라는 것이 있듯이 아이들도 똑같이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소중한 시기가 존재합니다. 달래와 머루가 혹시나 두려울까 사모님은 오늘도 방에서 잠들지 못하고 카페 테이블에 앉아 달래, 머루와 함께 밤을 지새봅니다.
낑낑거리더니 그래도 누울만 해.
날이 밝아 어느덧 다음 날이 밝았습니다. 탈도 많고 말도 많은 연구소의 아침. 밤새 달래와 머루는 좀 편안해졌나 봅니다. 까만 얼굴이 귀엽죠? 어제 많이 놀랬을 감자와 양파는 뭐가 좋은지 둘이 좋다고 신이 났네요. 난생 처음 가져보는 장난감들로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어미 없는 설움을 연구소 직원들과 함께 잘 달래며 지내야 할 것 같네요. 달래와 머루, 감자와 양파는 연구소에서만큼은 안전하게 최고의 보호를 받으며 잘 살 겁니다. 그러나 많은 구조견들이 구조된 뒤에 죽거나 다치거나 소식 없이 사라집니다. 구조된 아이들의 이면에 슬픔이 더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아이들을 구조하고 책임지는 일은 그저 측은지심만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무한 책임의 일이라는 걸 기억해 주시길 바라며 유기견을 입양하거나 구조견을 입양하신 분들은 아이들의 상처를 보듬고 위로하는 일에 더 많은 시간을 보내셔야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글씨는 빠져놓쳐파 에네르기파. 그녀는 가끔 채식주의자. 냄새와 맛을 잃은 요리사처럼 슬픈 이야기가 있을까? 코로나가 나온 사랑 and the melody irony하게 세상이 멈춰졌으니 now ready. I gotta get on this ay. 골프와 주식 위스키 얘기는 그만하시죠. 앤디 장미셔 키스처럼 너의 하얀 마음.